이제는 인천의 강남이라는 표현이 식상할 정도로 전 국민이 알고 있는 마천루의 도시가 바로 인천 송도국제도시인데요. 이 자리에서 나온 선착순 줍줍 아파트 정보입니다. 지난 청약에서 미처 계약을 다 마치지 못한 일부 타입 일부 세대가 금회분 선착순 줍줍이 되며 무순위 물량이 되는 만큼 청약통장이나 주택수, 지역과 무관하게 전국 누구나 찜해갈 수 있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특히나 자녀분 한정 발코니 확장비 무상 지원이 제공되어 초기에 들어가는 비용을 좀 더 줄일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여기에 실로 오랜만에 나온 1군 브랜드의 대단지, 그리고 새로운 택지지구에서 처음 시작하는 현장이라는 점에서 차후 분양 예정인 아파트들보다는 당연히 낮은 분양가로 기록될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통상 신규 개발지구의 첫 번째 분양 아파트는 장화 신고 들어가서 구두 신고 나온다는 말들을 하기 때문입니다. 간단하게 핵심 내용을 먼저 보고 영상 중간 부분에 분양가를 올릴 텐데요. 결론적으로 3000세대가 넘는 대단지의 1군 브랜드 줍줍이라서 마감까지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을 것이며 그런 만큼 관심이 있다면 빨리 서둘러 방문해봐야 한다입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오늘 이곳 현장 외에도 수도권에서 불시에 나오는 똘똘한 로또 무순위 소식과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주세요. 아파트 이름은 송도 자이 풍경채 그라노블이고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1군 브랜드 자이와 제일건설에서 공동 시공 중인 현장입니다. 인천 연수구 송도국제도시 11공구에서 첫 번째로 진행되는 아파트로 47층 5개 단지, 무려 3270세대로 2028년 입주 예정인 매머드급 규모인데요. 이 정도 세대수라면 수도권에서도 아니 전국에서도 웬만큼 순위에 들어가는 랜드마크급 대형 단지로 여겨지지 않을까 합니다. 송도 국제도시 바이오 클러스터 수혜를 품은 아파트로 총 5개 단지를 통합 개발하는 프로젝트이며 송도 11공구 내 최대 규모인 총 3270가구이기도 한데요. 참고로 송도 11공구는 첨단산업 클러스터 특화구역으로 개발돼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총 7조 5천억 원을 들여 제2바이오 캠퍼스를 조성하고 있고 롯데바이오로직스와 연세대 국제캠퍼스 2단계 사업인 연세 사이언스파크도 조성 예정입니다. 또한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송도점과 트리플 스트리트, 그리고 홈플러스 등 대형 쇼핑시설이 가깝고 2022년 12월 착공한 800병상 규모의 송도 세브란스 병원도 도보거리에 있는데요. 추가로 총 연장 5km, 수로폭 50m의 인공수로인 워터프론트가 단지 바로 앞에 조성 중으로 워터프론트 영구 조망권과 함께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기에 더해 인천 신항대로와 송도 바이오대로를 통해 제2경인고속도로와 제3경인고속도로 그리고 영동고속도로로 연결된 아암대로 진출입이 편리하며 송도 과학로를 이용해 송도 및 인천 전역으로의 이동도 편리한데요. 개발 사업이 거의 마무리되어가는 송도에서도 이제 막 들어서는 11공구에 입지하기에 이번 1차 분양에 이어 나오는 두 번째, 세 번째 현장들은 당연히 분양가가 더 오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워낙에 타입도 많고 단지별 미세한 가격 차이도 있어서 대략적인 금액대만 표기하겠습니다. 참고로 일부 타입은 테라스가 적용되고 또한 일부 세대에서는 waterfront 바다 영구 조망도 가능한데요. 84타입은 8억대, 101타입은 9억대, 139타입은 19억대, 펜트하우스는 28억대입니다. 최근 오르기만 하는 공사비와 물가를 생각할 때는 나름 고민 많이 한 적당한 가격 책정으로 여겨지는데요. 추가로 전세대 발코니 확장비가 전액 무상으로 제공되고 계약금 10%를 1, 2차 분납제로 하여 초기 자금 부담을 줄였으며 특히나 전매 제한이 6개월인 단지라서 소액 투자로도 접근해 볼 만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송도 자이 풍경채 그라노블은 단지 앞에 유치원과 초등학교, 중학교가 계획되어 있으며 연세대 국제캠퍼스와 뉴욕 주립대, 조지 메이슨대, 겐트대, 유타대 등 인천 글로벌 캠퍼스와도 가깝고 인하대 송도 캠퍼스인 오픈 이노베이션 캠퍼스 부지와도 인접한데요. 이외에도 월곶 판교 복선전철이 2028년, 수도권 제2외곽순환도로가 2029년 개통 예정이며 특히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 B라인 개통 시에는 지금보다 서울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전망입니다. 단지 설계를 보자면 전세대 남향 위주 배치로 인해 통풍과 채광이 우수하고 선셋파크와 사색의 숲, 그린필드와 모네가든, 그리고 힐링의 숲과 갤러리웨이 등 조경 공간과 어린이 놀이터, 유아 놀이터 등의 정성을 기울였는데요. 입주민을 위한 커뮤니티 시설로는 피트니스와 GX룸, PT룸과 골프 연습장, 작은 도서관과 북카페, 그리고 어린이 도서관과 클래스룸, 게스트하우스와 어린이집 등이 들어섭니다. 내가 지금 수도권에서 수준 높은 도시로 여겨지는 인천 송도에서 소액 투자하거나 실거주할 아파트 한 채 생각하고 있다면 무조건 한 번은 체크해봐야 할 현장으로 여겨지는데요. 다만 오늘 기준 계약 가능한 잔여 물량이 많지 않다는 게 아쉬운 부분이겠습니다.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은 상담번호를 이용해 주시면 되며 임장 전 반드시 마감 여부 먼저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 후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수도권에서 나오는 똘똘한 분양 아파트 및 미분양 할인 줍줍 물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